책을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속담의 유래에 대해 알아볼 옥황상제라고 합니다. 한 번 저지른 실수는 다시 바로잡거나 돌이킬 수 없다는 의미로 엎질러진 물은 다시 주워 담을 수 없다라고 합니다. 왜 엎질러진 물은 다시 주워 담을 수 없다라는 말을 사용할까요? 지금부터 함께 알아봅시다. 김서방이라고 불리는 선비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아침에 눈뜨고 밤에 잠자리에 들 때까지 오로지 책만 읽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집안 살림은 전혀 돌보지 않아 날이 갈수록 생활은 어려워졌습니다. 김서방의 아내는 그런 남편을 대신해 살림을 꾸려나가기 위해 온갖 고생을 다 했습니다. 그래도 가난은 더해갔고 입에 풀칠하기조차도 힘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이었습니다. 김서방의 아내는 아침밥을 지으려고 쌀독을 열었다가 그 자리에 그대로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아무리 바가지로 쌀독을 박박 긁어도 쌀 한 톨이 나오지 않았던 것입니다.
아이고, 이 노릇을 어찌할꼬.
아내는 부엌 바닥에 주저앉은 채 끼니 걱정을 하고 있는데 방에서 남편의 글 읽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맹자왈 공자왈. 아내는 그 소리에 마침내 참고 있던 화가 나서 남편이 글을 읽고 있는 방문을 벌컥 열었습니다.
참으로 너무하십니다.
아내는 자신이 들어왔는데도 책에서 눈을 떼지 않는 남편을 보니 더욱 화가 났습니다.
당신은 끼니 걱정도 하지 않고 허구한 날 속 편하게 책만 읽고 있으니 좋으시겠어요. 글 공부를 하는 것은 출세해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인데 당신은 뭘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집에는 쌀 한 톨도 나오지 않아 모두 굶어 죽게 생겼는데 저는 이제 더 이상 못 견디겠어요. 배도 너무 고프고 도저히 힘들어 살 수가 없어요. 이렇게 살다가는 다 굶어 죽게 생겼어요. 그러니 우리 헤어져 삽시다.
아내는 단단히 결심했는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여보, 그게 무슨 말이오? 내 기피고 출세해서 당신을 행복하게 해줄 테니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오. 조금만 더 참아주시오.
김서방은 아내에게 간곡하게 말했습니다. 김서방은 워낙 의지가 강하고 무엇이든 마음만 먹으면 꼭 이루고 마는 사람이라 분명히 출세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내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며 남편이 달래고 붙잡는 것도 뿌리치고 그 길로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아내가 떠나고 난 뒤 김서방은 고픈 배를 잡고 글 공부를 더욱더 열심히 하여 드디어 벼슬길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책임감이 강한 김서방은 밤낮을 가리지 않고 열심히 노력하고 정성을 다한 결과 고향 마을의 원님으로 승진하게 되었습니다. 고향 사람들은 자기 고장 출신인 김서방이 부임한다는 소식에 모두가 자기 일처럼 기뻐하고 즐거워했습니다. 드디어 김서방이 원님으로 부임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아침부터 온 고장은 잔치집 분위기였습니다. 그 중에는 김서방을 버리고 떠났던 아내도 있었습니다. 아내는 사람들 틈에서 원님의 행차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다가 김서방의 모습이 보이자 앞으로 달려나왔습니다.
여보, 저예요. 지난날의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한 번만 용서해 주시고 절 받아주세요.
아내는 김서방의 앞에 엎드려 간곡하게 애원했습니다. 김서방은 아내의 말에는 아랑곳하지 않고 부하를 시켜 물을 떠오게 했습니다. 떠온 물을 땅에 쏟아부으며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자, 엎질러진 물을 다시 대야에 담아보십시오. 만약 당신이 이 물을 담는다면 내 당신을 용서하겠소. 아내는 아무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엎질러진 물을 다시 주워 담을 방법은 없었기 때문입니다.
<laughs> 내가 조금만 더 참을 걸 그때 왜 그랬을까? <laughs>
모두들 떠나고 혼자 남은 아내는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엉엉 울었습니다. 이때부터 엎질러진 물은 주워 담을 수 없듯이 한번 잘못된 일은 되돌리기 어렵다는 의미로 엎질러진 물은 주워 담을 수 없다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답니다. 오늘의 속담. 엎질러진 물은 다시 주워 담을 수 없다. 이 속담은 이미 저지른 일은 다시 바로잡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 잊지 말고 꼭 기억하도록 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